정치가 미쳤습니다, 여러분. 또 정치가 미치다 보니까 경제도 역시 함께 미쳐가고 있습니다. 요새 계속해서 TV를 보는 사람들 아마 정치 상황 다들 보고 있을 텐데, TV 보거나 정치 상황을 보는 사람들은 전부 다 입에서 나온 것이 욕밖에 없어요. 욕. 난 무슨 욕인지 뭔지 다 욕만 합니다. 왜 거기서 나오는 게 다 욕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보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유튜브도 마찬가지로 무엇을 보냐에 따라서 우리 생각이 달라지고 무엇을 듣냐에 따라서 우리 생각이 달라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계속해서 보이는 것이 뭐냐면 그런 걸 보니까 살아가는 삶도 힘들고 인생도 힘들어지는 거죠. 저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보니까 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가, 왜 저렇게 난리법석을 치면서 노예 난리를 하고 있는가, 서로 난리를 치면서 네가 잘했니 못했니 하는 이유가 뭘까? 한마디로 자기 모습은 보지 못하고 나의 모습만 보기 때문이죠. 오늘 지금 나오고 있는 본문의 얘기가 또 그겁니다. 오늘 자기가 스스로 자기가 자기 얼굴을 그리는데 잘못 그려놨어요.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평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좋은 사람이야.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믿음이 좋아. 난 은혜가 있어 하고 자기 스스로가 평가하고 다니는 거야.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양쪽 당, 빨간 당, 파란 당, 무슨 노란색 별당 당이지만 전부 다 어때요? 나는 맞아. 넌 틀렸어. 이것 때문에 지금 시끄러운 것처럼 오늘 지금 자화상을 그렸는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냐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난 아무것도 잘못한 것이 없어 하면서 오늘 나오는 잘못 그린 자화상을 말하고 싶어요. 오늘 저는 제목을 잡기를 잘못 그린 자화상이다. 자기 스스로가 얼굴을 그렸어요. 자기 얼굴을, 내 얼굴을 그렸죠. 근데 어때요? 잘못 그렸다는 거죠. 자, 우리 지난 12장 1절에서 보니까 우리가 뭐 했어요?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기억하시죠 여러분? 바람 먹어봐야 뭐예요? 배가 부른가요 여러분? 근데 바람을 먹어요. 또 동풍은 어때요? 동풍은 뜨거운 바람인데 동풍을 따라가며, 이렇게 말한 것처럼 역시 7절에서 시작하는 것이 뭐냐면 너희가 지금 잘못된 그림을 그렸다. 잘못된 그림. 근데 남의 그림을 그린 것이 아니라 자기 그림을 잘못 그렸어요. 나는 맞아. 우리 당은 맞는 거야. 니네 당은 틀렸어. 하다 보니까 저렇게 시끄러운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야. 나는 내 믿음은 좋아. 넌 틀렸어. 하다 보니까 서로 시끄러운 거죠. 오늘 이스라엘의 교만과 이스라엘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어요. 자기 잘못을 아는 것은 현명한 사람입니다. 고칠 수 있으니까. 근데 자기 잘못을 모른다는 것은 고칠 수 없기 때문에 불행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제일 무서운 것이 뭐냐면요, 스스로 처방하는 거예요. 병원도 가지 않고 스스로 자기가 자기 병을 처방해. 아유, 나는 어디가 아프네. 배가 자꾸 아픈 거 보니까 나는 무슨 어디가 나쁜가 하면서 가서 약 사 먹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처방은 어디 가서 해요? 병원 가야지. 가서 처방전을 받아야 약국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거꾸로 안 가고 지가 다 처방을 해서 자기가 약 먹고 나서는 결국엔 큰 병 걸리는 거예요. 오늘 지금 자기가 스스로 자기를 처방하는 거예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하면서 오늘 뭐라고 말하는가? 자, 7절 말씀 보세요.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7절에 그는 상인이다 한 것처럼, 자, 그 뭐냐면 상인, 그것은 뭐냐면 저는 가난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가난한 부족 중에서 베니게 두로 시돈 사람들은 일찍부터 장사를 합니다. 거기는 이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일찍부터 그런 무역을 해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항구 도시에서 자라면서 계속 장사를 했죠. 여기서 네가 가난이란 말은 결국 상이란 말과 동일한 말 쓰여지고 있습니다. 베니게는 뭐냐면 베니게는 바로 바알 종교가 생긴 곳이에요. 그러니까 도덕적인 수준은 낮은데 상거래를 많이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도덕적인 수준이 낮으니까 상거래할 때 뭐가 해요? 서로 저울을 속이고 서로 남을 속이면서 상거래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 것처럼 그는 손에 거짓 저울을 들고서 남을 속이기를 좋아해요. 이것이 뭐냐면 사취입니다. 착취죠. 부정이죠. 약탈이죠. 정신부를 한 것이 아니라 남을 속이면서 부정을 저질렀습니다. 근데 문제는 오늘 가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들과 함께 장사한 거예요. 같이 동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범자가 된 거죠. 요새 말하는 요새 공범 나오는 거. 왜? 오늘 자, 가나안 사람들은 지금 어릴 때부터 무역을 하면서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비정상적으로 돈을 벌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때요? 함께 거기 투자했어요. 함께 돈을 벌었어요. 그러니까 같이 동업자가 되고 만 거죠. 그들은 상인이다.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 좋아한다. 그런데 에브라임이 뭐예요? 자기도 동업해서 똑같이 그 돈을 갖다 먹고 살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부자야. 나는 정당하게 돈을 벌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고린도후서 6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자와는 멍에를 함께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요. 왜? 믿는 자와 우리가 멍에를 함께하게 되면 반드시 누가 손해보는가 하면요, 믿는 자가 손해봐요. 생각 자체가 달라요. 처음에 좋을 때는 다 형제요, 자매요, 뭐 서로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말하지만, 그러나 마지막에 가서 뭐가 잘못되면은 믿는 사람은 그래도 신앙 안에서 생각을 해요. 불신자는 전혀 신앙 관계 없으니까 어떻게 자기 생각을 주로 하기 때문에 믿는 자와 불신자가 함께하게 되면 반드시 신자가 손해보게끔 돼 있어요. 그냥 끝에 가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자끼리 하게 되면 어때요? 믿음 좋은 사람이 손해보게 돼 있어요. 예, 믿음 나쁜 사람은 자기 멋대로 살면 되는 거니까 언제든지 떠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믿음 좋은 사람은 어때요? 그래도 신앙을 지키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 왜 믿는 자와 함께 하지 말라고 했는가? 믿는 자와 함께, 믿지 않는 자와 함께 있으면 스스로가 닮아갑니다. 자, 동업을 해요. 같이 서로 동업하는데 한쪽에서 매일 먹고 놀면은 자기도 어때요? 함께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간인가 전화가 한 통 왔어요. 주일날이요. 보니까 저희 옛날 고등학교 동기들이 전화했어요. 야, 이제 늙었는데 좀 만나자, 야. 왜 제가 개척해서 한 10년 만에 처음 만나고 나서는 가서 야, 안 되겠다. 니들 만났다 나 또 타락하겠다. 야. 그래서 안 만났더니 이제 한 20년이 지난 다음에 전화 왔어요. 야, 다들 보이는데 너만 빠졌다, 야. 다들 부부간에 보이는데 너는 언제부터 나올 거냐? 그래서 나보고 날짜를 대랍니다. 찾아온다고. 그래서 야, 오지 마라, 야. 와도 걱정이다. 올 때부터 다 들어올 때부터 담배 하나씩 물고 들어올 텐데 나 이게 걱정이다. 야, 오지 마라, 야. 그렇게 좋은 친구와 헤어졌는가? 간단합니다, 여러분. 같이 앉으니까 어떻게 같이 앉으니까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같이 앉으니까 같이 먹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같이 말할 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배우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믿는 자와 함께 멍에를 매지 마라. 이게는 오염될 가능성이 큰 거예요. 끌려갈 가능성이 큽니다. 오히려 더욱 사람들은 훨씬 지혜로워요. 그래서 손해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악에 갈 가능성이 많은 거죠. 오늘 가나안 사람들은 장사꾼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그들이 어때요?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브라임이 자기들 역시 동업을 해서 똑같은 장사꾼인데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8절 보세요. 자, 에브라임도 장사꾼이에요. 투자했으니까 장사꾼이죠. 근데 8절에 뭐냐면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뭐다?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가 없으리다 하거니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부자야. 난 정말 내가 재물을 많이 벌었는데 그러나 내가 지금까지 재물을 벌면서 죄라고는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어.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바로 잘못된 자기 그림을 그린 거예요. 자기 얼굴을 그려놨습니다. 뭐라고 그래요? 지금 베니기 사람들과 더불어서 함께 합작해서 지금 부정을 했고 불법을 했습니다. 근데 뭐예요? 내가 한 일 중에는 죄가 하나도 없어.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손으로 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때요? 내가 투자해서 죄를 지었으면 역시 그것도 죄입니다. 자, 그것도 꺼내봐요.
여러분이 나쁜 데 투자해가지고 돈을 벌었으면 여러분의 손으로 안 했지만 어때요? 여러분도 죄를 지은 겁니다. 오늘 그 얘기예요. 오늘 에브라임은 직접 자기가 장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가나안 사람과 함께 살면서 동업을 해가지고 그렇게 뒷돈을 대주고 돈을 벌었어요. 근데 가나안 사람들은 뭐예요? 부정으로 돈을 벌었습니다. 근데 자기는 뭐라고 그래요? 나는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어. 난 부자가 되었는데 난 아무런 죄가 없다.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수고해서 난 돈을 버는 거야. 그리고 자기를 정당화시키는 거죠. 우리 돈 버는 방법이 두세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부정한 방법으로 돈 벌 수 있습니다. 부정축재하고 또 몰이하고 협잡하고 사기치고 횡령하고 그래서 돈 벌 수도 있습니다. 또 정당한 방법으로 벌 수도 있겠죠. 동기도 좋아야 되고 목적도 좋아야 되고 방법도 좋아야 되고 끝도 좋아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되기 바랍니다. 시작도 좋아야 되고 과정도 좋아야 되고 아직도 좋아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동기가 좋아도 끝이 나쁘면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돈 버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부정적인 방법도 있고 정당한 방법도 있다. 또 돈을 버는 수고도 두 가지가 있어요. 정당한 수고를 해서 버는 방법이 있고 부정한 수고를 해서 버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것도 수고는 수고예요. 정당한 수고도 있고 부정한 수고도 있는 거죠. 땀 흘려야 되겠습니다. 자기가 일한 대로 지금 어때요? 일한 대로 먹고 삽니다. 이건 정당한 거죠. 근데 부정한 건 뭐예요, 여러분? 부정한 것은 남의 것을 뺐습니다. 남의 것 훔칩니다. 남에게 사기칩니다. 이거 여러분 부정한 거죠. 똑같이 돈은 벌었지만 그러나 방법은 다른 거예요. 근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어때요? 자기는 아니지만 자기가 가난한 사람에게 투자해서 지금 돈을 벌어가지고 지금 많은 것을 벌었으면서 난 부자가 되었어. 그러나 나는 하나도 잘못한 게 없는 사람이야. 오늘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은 자기 스스로가 잘못된 자기 얼굴을 그려놓은 거예요. 우린 자꾸 자기 스스로가 자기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투자는 했지. 내가 투자했는데 무슨 잘못이야? 아, 그 사람이 잘못한 거지. 이렇게 말하지만 아니요, 잘못된 것을 알면서 투자한 우리도 잘못한 거예요. 요즘 뭐 정치가 시끄럽잖아요. 저는 송 교수님의 설교를 주면서 그랬어요. 이게 누구 잘못이냐? 제일 불쌍한 건 우리다. 싸우는 사람들도 문제지만 그러나 뽑아놓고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우리도 사실 문제다. 사실 우리가 더 큰 문제 아니에요, 여러분. 당하는 건 우리인데. 그런 설교를 지금 썼어요. 자, 오늘 그들은 돈을 벌었는데 부정한 방법으로 벌었습니다. 또 부정한 방법으로 벌었고 그들은 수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투자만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자화상을 그렸는가? 자기 모습을 그렸는데 어떻게 보세요? 자, 다시 보세요, 여러분. 자, 8절. 에브라임 말하기를 나는 실로 뭐라? 나는 부자라 하냐는. 자, 무슨 자화상인가? 나는 부자야.
첫 번째 그린 자기 얼굴이 뭐냐면 나는 부자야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남이 부자야, 남이 사람은 부자가 아니라 나는 부자야 스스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부자다, 이거 기억하지 어디 나오는 얘기 아니에요? 요한계시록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나는 부자야. 나는 부유해. 난 부족한 것이 없어 하면서 계시록의 3장에 나오는 것처럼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나는 부자야. 나는 우리를 부유해. 부족한 것이 없다 말이야. 주님 뭐라고 그래요? 이어서 말씀하기를, 그래, 자기는 나는 부자야. 난 부유해. 난 부족한 것이 없어 말하는데 주님 뭐예요? 아니야. 너는 가난한 자야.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스스로 나는 부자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스스로 부족한 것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 나쁜 면은 하나도 보지 못하고 좋은 것만 보면서 나는 부자야, 나는 잘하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스라엘이 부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어떤 것이 부자냐? 물량적인, 사실 말해 돈이 많고 물질이 많으면 부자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자, 돈이 많고 물질이 많으면 부자다. 통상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나 사실은 어때요? 두 번째는 실상은 모자란 게 많았다는 거죠. 지금 자기는 부자같이 생각하고 있지만 그러나 사실은 어때요? 부족한 게 많은 거야. 또 한 가지는 그 부는 하루아침에 없어질 수도 있어. 또 보면 12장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가 나오잖아요. 그 부자도 굉장히 열심히 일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처럼 열심히 일했어요. 아침부터 나가서 열심히 일해서 나서 열심히 일해서 농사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소출을 거뒀어요. 그리고 소출을 거둬서 그런 부자를 했기 때문에 있던 창고를 다 헐어버리고 새로운 창고를 짓고 거기다가 잔뜩 싸놨어요. 새로운 창고에다 잔뜩 자기 소출을 갖다 집어넣고 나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툭툭 털면서, 내 영혼아, 이제는 좀 쉬고 먹고 좀 즐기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하는 거 보니까 이 사람도 뭔가 신앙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혼 얘기가 나왔겠죠. 그동안 애쓰고 수고해서 그렇게 많은 것을 벌어가지고 정말 다 주일도 빼먹고 나가서 돈 벌어가지고 가서 잔뜩 싸놨는데, 야, 이제는 많이 싸놨으니까 이제는 좀 먹고 좀 쉬어야 되겠다. 영혼아, 이제 좀 쉬자 이렇게 말하는데 하나님 뭐라 그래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가 네 영혼을 걷어가면 그 다 네게 되겠니? 오늘 밤에 너 그거 내가 다 너 생명이 없어지면 쌓아놓은 거 누가 돼? 누구 되는 거야? 여러분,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적당히 살아. 여러분, 많이 쌓아놓고 죽으면 죽은 사람 억울해. 난 그걸 느꼈어요.
저희 우리 친구들이 전부 다 옛날에 해외 가서 사우디도 가고 뭐 리비도 가고 이제 다 이렇게 했는데 가면 1년에 한 번씩 다 나오거든요. 근데 유독 한 친구는 정말 어렵게 살았어요. 그 친구는 사우디 가서 5년을 안 나왔어요. 결혼하자마자 가서 5년을 안 나왔는데, 왜냐면 나올 때마다 수당이 있으니까 5년만 내가 있다 나오면 내가 큰 부자 된다 해서 나와서 5년 뒤에 나왔어요. 5년 만에 나와가지고 그 당시 아파트가 참 귀할 때인데 독산동에 있는 한양 아파트 큰 걸 샀어요. 그리고 아, 이제는 살만하다 했는데 웬걸 가서 열심히 하다 죽었어요. 그 다음에는요, 병 걸려 죽었어요. 아무리 돈 벌으면 뭐해. 그 부인 다음에 시집 갔다. 그 다음에 한양 아파트 팔아서 시집 갔다. 그렇게 그때 뭐 아파트 귀해가지고 말이지 다 독산동 한양 아파트는 굉장히 좋았다 그랬는데 그 팔더니 그 다음부터 시집 가더라고요, 여러분. 죽은 놈만 억울하지. 오늘 아무리 싸놔도 뭐예요? 오늘 나는 부자야, 나는 부요해 하는 사람이 지금 뭘 모르는가 하면, 네가 무슨 부자인데, 네가 아무리 쌓고 아무리 네가 해놔도 밤에 너 거칠게 설명하다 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결국 그걸 모르는 거죠. 그냥 쌓아놓으면 부자인지 아는 거예요. 여러분, 쌓아놨다고 부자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통장에 잔뜩 돈이 있다고 해도 부자 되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부자는 뭐냐면 제대로 쓸 줄 아는 사람이 부자예요. 그렇지. 아멘 한 사람은 한통 없는 거야. 없는 사람은 아멘이 되지. 근데 이 사람은 아멘이 안 될 거야. 제대로 쓸 줄 아는 사람이 부자지 쌓아놓은 사람이 부자가 아니에요. 오늘 사람들은 어때요? 나는 부자야. 그냥 난 부자야. 이게 잘못 그린 자상이죠. 나는 부자야. 사실은 부족한 게 수없이 많이도 불구하고 그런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고 그래요. 난 부자다. 부자다. 또 뭘 잘못 그렸는가? 두 번째 보세요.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다. 재물을 얻었다고 그래요. 내가 재물을 얻었다. 자, 내가 재물을 얻었다는 것이 뭐냐면요, 신명기 8장 17절에 보면 모세가 걱정을 해요. 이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있던 이제 가야 되는데 걱정스러운 것이 뭐냐면, 자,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걱정하는 것이 뭐냐면, 이제 너희들이 돈을 벌으면, 자, 이제 가나안 땅 가면은 집을 질 거 아닙니까? 정착할 거니까. 또 가서 밭을 일구고 또 이제 살 텐데, 그러면 내가 뭐예요? 이제는 내가 내 힘으로, 내 손으로 내가 일해서 이 재물을 얻었다. 이거 하나님 걱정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뭐가 잘 되고 나면 내가 내 힘으로 벌었잖아. 내 힘으로 내가 이만큼 됐는데 이 하나님 걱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끔가다 여러분을 이렇게 한 번씩 건드리는 거예요. 네 힘 아니야. 네가 한 거 아니야. 아멘 할 때까지 할 거야. 이게 저 건드리시는 거예요. 왜? 그걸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왜? 자기가 스스로 내가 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했는데 하니까 너 아니야. 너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모세가 걱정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18절에 이어서 말씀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18절 말씀 보여주세요. 같이 읽습니다, 여러분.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자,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야. 이럴 때 네가 뭔가 잘 되고 있을 때, 창고가 차고 있을 때 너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 아멘. 바로 이 얘기죠, 여러분. 뭐가 좀 잘 되면 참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데 네가 한 거 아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다. 이걸 기억하라는 거죠. 잠언서 10장 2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범하여 주지 아니하신단 말이에요. 아무리 여러분 재물 얻었다 할지라도 근심 걱정만 하면 여러분 그건 복이 아니에요. 재물은 많이 있는데 재물 때문에 재물은 많은데 근심이 많아 그건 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근심 걱정이 없어야 복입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이 오늘 내가 재물을 얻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스스로 교만한 거예요. 내가 재물, 내가 재물 얻었다. 이거는 내가 돈 벌었다는 내가 재물, 내가 벌었다는 이야기예요. 이건 교만입니다. 나는 부자라. 사실은 부족한 게 많아요. 나는 내가 재물 얻었다는 건 뭐예요? 사실은 교만이에요. 하나님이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또 한 가지 잘못된 그림이 있어요. 다 뒤에 보세요, 여러분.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 죄라 할 만한 부위를 내가 찾아낼 수 없으이다. 세 번째, 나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난 죄가 아무것도 없어. 난 불의한 사람이 아니야. 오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교만한 거예요? 왜? 가나안 사람과 합작했습니다. 가나안 사람과 공모했습니다. 가나안 사람과 함께 남의 것을 빼앗았습니다. 그 결과로 치부했으면서도 뭐예요? 나는 죄가 없어. 왜? 내가 한 게 아니라 남이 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 주일날, 물론 요새 경제가 힘든 건 사실이지만 주일날 요새 다들 쉬기도 합니다만 사장님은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직원들은 예배 못 드리게 일을 시킨다면 이건 맞을까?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여러분. 사장님은 나와서 나는 믿음이 있다고 와서 예배 드리는데 직원들은 일해. 다 나와서 일해. 그러면 여러분 이거 맞을까?
통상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자기는 나는 교회 속에서 난 뭐요 하면서 떠들고 다니는데 그 대신에 자기 직원들은 다 일시키고 있어요. 이건 맞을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 오늘 그것도 똑같아요. 가나안 사람과 더불어 합작했어요. 투자했어요. 공모했어요. 사취했어요. 그 결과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난 죄가 없어 이렇게 말합니다. 왜? 내 손에 피 안 묻혔으니까. 내 손에 피 안 묻혀도 내가 한 것과 같은 거예요. 가장 큰 죄는 자신의 불의와 자신의 죄를 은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서운 죄입니다. 은폐하는 거. 난 전혀 아니야. 난 전혀 그 사람 시킨 거 없어. 다만 제가 시켰지. 나는 잘못한 거 없어. 우리 부장이 다 했지. 난 잘못한 거 없어. 난 예배드렸는데 직원이 했지. 그러면 이게 똑같은 거예요. 스스로가 죄인인 것을 부인한 것처럼 큰 죄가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스스로가 말이에요. 나는 아무런 죄가 없어. 자기가 그린 그림이에요. 나는 부자야. 나는 내가 열심히 해서 난 재물을 벌었어. 나는 절대로 죄진 것이 없어. 이 세 가지가 자기 그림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9절에 보니까 내가 너 너무 잘 알고 있다 이렇게 말해요. 9절 보세요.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이 하리라 말합니다. 뭐라고 그래요? 나 너 잘 알고 있다. 왜 잘 아시나요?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으니까. 그분이 우리를 만드신 분이고 그분이 우리를 구속하신 분이니까 우리 잘 알고 있는 거죠. 세상에서 여러분, 자식을 가장 잘하는 것은 부모 아니겠어요? 자식이 아무리 무슨 성장해가지고 나이가 20이 되고 선돼가지고 이젠 다 밖으로 이러고 다녀도 옛날에 홀딱 벗은 거 본 사람은 부모 아니겠어요, 여러분? 입신을 한 거요. 왜 가만히 있는 거예요? 나 입신한 것 같아. 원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널 만든 사람이야. 내가 너 애굽 땅서부터 널 건져낸 사람이야. 근데 너는 어때요? 나는 내가 다 너를 속을 알고 있는데도 어때요? 가서 다 폼 잡으면서 나는 죄가 없고 나는 내가 돈을 벌었고 나는 깨끗하고 하는데 어때요? 하나님이 야, 내가 너 만들었어. 내가 너 애굽에서 너 건져낸 사람이야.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그 거만하고 거짓된 모습을 다 알고 계신 거죠. 왜? 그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건져냈으니까 오늘 뭐라고 그래요? 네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자, 그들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지만 옛날에 애굽 땅에서 나왔던 것을 기억해가지고 초막절이 있었어요. 초막절이 되면 자기 집에서 나와가지고 일부러 초막을 만들고 가서 옛날을 생각하면서 거기서 나가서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것처럼 다시 너를 장막으로 보낼 거야. 내가 너를 저기 뭐요? 네 집 없을 거야. 다시 너를 방황하는 민족으로 만들어 버릴 거야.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애굽 땅에서 그를 건져내셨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때요? 반복되는 계속되는 이 속에서도 끝까지 그들을 어때요? 버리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돌봐주시는 거예요. 결국 누가 이겼는가? 계속, 계속 이스라엘은 계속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 계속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는데 끝에 가서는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사랑이 이긴 거예요. 그렇게 버렸지만 지금까지 호세아에서 나온 게 뭐예요? 그렇게 하나님 버리려고 했었지만 하나님 놓지 않는 것처럼 내가 너 묶어놨다, 사랑의 줄로. 내가 너 묶어놨다, 사랑의 줄로 한 것처럼 네가 아무리 날 버리려고 해도 난 너 못 버려. 네가 날 아무리 떠난다 해도 넌 널 버릴 수가 없어. 왜? 넌 내 새끼니까 하면서 어때요? 그 사랑으로 어때요? 마지막 보신 것이 십자가예요. 결국 십자가에 대해서 그분이 사랑으로 이를 묶어서 승리하신 거예요. 다 정리합시다, 여러분. 오늘 12장에서 처음에 에브라임이 자꾸 바람을 먹고 동풍을 따라가요. 되지도 않는 것을 자꾸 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를 책망하시면서 돌아만 오면 살려준다 이렇게 말했던 하나님께서 7절에 가니까 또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나는 돈을 많이 번 부자예요. 근데 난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면서 속이는 거예요. 누굴 속여요? 자기 얼굴을 그리는 거예요. 나는 부자야. 부자 얼굴 그려놓고 동그라미 그리다가 잘못 그린 얼굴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그 얼굴을 그렸어요. 난 부자 얼굴 그려놓고 그런데 나는 재물이 많은 사람이야. 또 나는 내가 돈을 열심히 쓰는 재물을 많이 벌었어. 난 근데 죄는 한 개도 안 졌어. 자기가 그린 그림이에요. 뭐라고 그래요? 근데 아니야. 너는 잘못하는 거야 지금. 하면서 저를 책망하시는 거예요. 왜? 내가 너 다 알고 있어. 내가 너 만든 사람이니까. 너는 내가 구속시켜서 애굽에서 건져냈으니까. 하면서 이스라엘은 계속적으로 반역하고 있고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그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마지막 그 절정이 뭐냐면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으로 결국에는 이스라엘을 묶으신 거죠. 저희가 1년을 마감하면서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의 자화상은 어떤가? 여러분과 저의 자화상을 한번 그려보세요. 믿음의 자화상을 한번 그려보고 나는 어떤 사람인가? 뭐 나는 믿음이 있어. 뭐 나는 목사야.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나는 무슨 뭐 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아니야. 그분이 해주신 거고 그분이 우리를 돌봐주신 거지 우리가 한 게 뭐가 있어, 여러분. 우리 지난 1년 동안 생각하면서 너희 말씀하면서 아, 나도 자화상을 잘못 그렸다. 과연 여러분은 제대로 그렸는가?
과연 여러분의 자아상은 지금 올바르게 되어 있는가? 지금 오늘 여기서 말한 것처럼 지금 나는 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어때 남을 시켜서 다 나쁜 짓 해놓고 나서는 난 아무것도 한 것 없어요. 내가 언제 뭘 했어요? 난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투자한 게 잘못되면 잘못된 거예요. 남을 시켜서 했으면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서 어때요? 나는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그냥 열심히 해서 돈을 벌었고요. 난 그래서 부자가 되었고요. 난 죄진 거 하나도 없어요 하는 잘못된 자아상이 내 모습이 아닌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 지금 정치인들의 모습이 아닌가? 우린 잘못 없어요. 다 저 인간이 잘못했죠. 해서 지금 쌈박질하고 있는 저 모습이 어디서 나왔는가? 다 자기 얼굴을 잘못 그렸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아무리 잘난 척해도 하면 이렇게 말해요. 까불지 마. 내가 너 만들었어. 집에 갑시다. 까불지 마. 내가 너 만들었어. 만드신 사람 누가 잘 알겠어요, 여러분? 낳은 부모가 자식을 제일 아는 것처럼 나를 만드신 그분이 제일 날 잘 알지. 까불지 마. 너 애굽 땅에서 내가 너를 건져냈잖아. 우리를 죽음을 건져내신 그분이 잘 알지. 내가 뭘 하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릴 적의 일을 하나도 기억하지 못해요. 저도 뭐 지금까지 쭉 보면요, 아주 어렸을 때 한 번 제가 넘어져가지고 되게 아픈 적 한 번, 딱 그거 하나 기억나요. 막 굴러가지고 여기 다 깨진 거 한 번 기억나요. 그건 얼마나 충격인지 기억이 나요. 그 후에는 뭐 했는지도 몰라요. 옛날 어렸을 땐 기억도 안 나. 근데 하나님 어때요? 모태로부터 알고 있다네. 나는 나를 모르는데 그분은 알고 있다. 그래서 노래 같네. 나는 나를 모르는데 그분은 나를 알고 있다. 나는 나를 몰라요. 지금 현재를 바라면서 나는 무슨 뭐 하고 뭘 떠들지만 그러나 지난 과거를 나는 다 잊어버렸어요. 근데 그분은 알고 있다. 오늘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너 얼굴 똑바로 얼굴 그려라. 자꾸 교만하게 거기다 덧붙여서 그리고 그리고 난 부자야, 난 잘못한 게 없어, 난 믿음이 좋아 이렇게 말하지 말고 올바르게 그림 그려라. 오늘 그분이 하시는 마지막 52주의 마지막 주의 말씀입니다. 올바른 믿음의 그림이 여러분과 제게 그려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